안녕하세요. 신신 이야기 숲 가이드 황수진입니다. 오늘 기독교 요리조리 시간에는 율법의 제3기능이라는 제목으로 율법이 지닌 기능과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제목으로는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율법이 어떤 의미일까입니다. 먼저 유대인의 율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다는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책에 기록된 율법을 철저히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있는 그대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원래 있던 율법에 각종 해석까지 덧붙여서 지키는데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출애굽기 23장 19절 하반절에 처음 등장해서 그 이후로도 몇 차례 등장하는 음식 규정이 있습니다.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삶지 말지니라 입니다. 고대 근동에는 염소나 양의 어린 새끼를 그 어미의 젖에 삶아서 농경지 곳곳에 뿌리면 풍년이 든다고 믿는 풍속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풍년과 흉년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런 미신적 풍속을 행하지 말라고 명하심과 동시에 어떻게 보면 매우 잔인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행하지 않게 그 규례를 주셨을 거라고 여겨지는데요. 유대인들은 이 규정을 아주 광범위하게 적용시켰습니다. 즉, 어미의 젖으로 대표되는 각종 유제품들을 염소 새끼로 대표되는 각종 육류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되고 충분히 소화되어서 뱃속에서 서로 섞이지 않을 정도의 시간차를 두고 먹어야 한다는 것으로요. 그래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해가 안 되는 식사 풍습들이 생겨났습니다. 고기를 먹고 나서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을 먹어서는 안 된다든가, 치즈와 고기를 함께 먹어서는 안 된다든가 하는 식으로요. 미국 뉴욕 사람들이 즐겨 먹는다는 베이글에도 이 규례가 반영되어 있어요. 베이글은 우유나 버터를 전혀 넣지 않고 구운 빵입니다. 그런 맹맹한 빵을 먹어야 스테이크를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거죠.
베이글에 끼워 먹는 재료에도 주의합니다. 고기를 먹지 않는 간단한 식사를 할 때에는 크림치즈를 발라 먹고, 뒤이어 고기를 먹어야 할 때에는 유제품이 아닌 생선인 훈제 연어를 곁들여 먹어요. 그래야 유제품과 고기를 동시에 섭취해서 율법 규정을 어기는 죄를 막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이토록 율법 준수가 중요하다 보니 초대 교회 시절에 유대인 출신인 그리스도인과 율법을 전혀 모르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복음을 많은 유대인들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힘들어 했거든요. 이 문제로 기독교 최초의 공의회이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공의회인 예루살렘 회의가 열릴 정도였습니다. 회의 결과 우상숭배, 음란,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먹는 것만 금지하기로 결론을 냈지요. 그럼에도 현장에서는 계속 율법 관련 논란이 컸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 율법은 초등교사고 그리스도인은 율법이 주는 속박과 죄의 굴레에서 자유롭다고 적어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리스도인들은 그럼 아무렇게나 맘대로 느낌대로 자유롭게 살아도 되는 걸까요? 믿음으로 사니까 이제 율법은 그리스도인들과 아무 상관도 없는 것일까요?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행하면 좋을까요? 극단적인 율법 무용론자들이 실컷 죄 지으면서도 그것이 구원받은 자유이고 권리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되는 걸까요? 그래서 기독교 복음에서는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는 것은 아니지만 율법의 기능을 알고 유익을 얻어야 한다고 여깁니다. 개혁교회의 원조라 칭할 수 있는 깔뱅은 율법에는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치적 기능입니다. 구약에서 크게 중시된 것으로 죄와 악을 강제적으로 억제하는 역할을 하죠. 법을 어겼을 때에는 강력하게 처벌하여 두려움을 갖게 합니다. 두 번째로 교육적 기능이 있습니다. 무엇이 죄인지 깨닫게 하고 깨달은 사람을 겸손하게 하죠. 신약 성경에서 강조되고 있고 루터파에서 중요하게 여깁니다.
마지막으로 교훈적, 실천적 기능입니다. 깔뱅이 주장했고 깔뱅의 후예들인 개혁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율법의 기능입니다. 율법이 복음과 조화를 이루는 기능이기도 하지요. 이것을 바로 율법의 제3의 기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혜와 도우심에 힘입어 율법이 의미하는 근원적 의미를 깨닫고 율법 그 이상의 사랑을 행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야만적인 상태에서는 누가 내 뺨을 한 대 때렸다 한다면 상대방을 내가 힘이 있다면 죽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힘이 있으니까 문제가 안 되겠죠. 한편 구약의 율법에 따르면 누군가를 때린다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알고 똑같이 공평하게 뺨 한 대만 때리는 것으로 통제와 처벌을 행하는 것이 옳죠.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입니다. 율법의 첫 번째, 두 번째 기능인 것이죠. 그러나 율법의 제3기능으로 교훈적 그리고 실천적 기능으로 가게 되면 율법을 넘어선 사랑의 법을 따르는 것이 되고 이 문제는 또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남을 때린다는 것의 잘못을 당연히 알아야 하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뉘우침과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재발 방지 대책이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맞은 사람은 당연히 아프고 화가 나지만 상대방을 똑같이 뺨 한 대 세게 때려서 처벌하지 않고 성령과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용서합니다. 실천적 기능이 되는 거죠. 맞는 것이 아프고 화나는 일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은 남을 때리지 않고 오히려 더 나아가 맞을 위기에 처해 있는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일합니다. 이게 뺨 한 대로 예를 들어서 단순하지만 죄가 커지고 범위가 넓어지면 절대로 간단할 수 없는 문제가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인간적으로는 이 제3기능을 따라 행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처벌이 아닌 용서와 대책, 그리고 실천이 있어야 하니 말이죠. 더군다나 사랑으로요. 그래서 이 제3기능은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결코 행할 수 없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자라고 불리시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 율법에 구속되는 율법주의도, 반대로 율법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라고 멋대로 사는 율법 폐기론도 다 양극단일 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사용하게 하신 본래의 본질적 목적과는 맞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율법이 완성되고 완전해진다는 것도 알 수 있지요. 잘 배워서 어느 극단으로도 치우치지 않게 하나님의 본심을 알고 따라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독교 요리조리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나눔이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우리가 율법을 하나님 앞에서 교훈적으로 실천적으로 잘 사용하는 신앙인이 되는 데에 보탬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